제주살이 4년차가 말하는 제주 살아서 좋은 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시죠? 제가 일이 있어서 며칠간 서울에 머물고 있습니다. 저는 서울에 머물면서 항상 한강 라이딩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한강까지 갔다가 돌아오는 길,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이제 한강 영상들이 좀 나올 겁니다. 아마 조금씩 흔들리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거는 좀 양해해 주세요. 왜냐하면 제 핸드폰을 앞에 자전거 거치대에 놓고 지금 촬영을 했기 때문에 흔들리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제가 지금 서울에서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곰곰이 여기서 생각을 해보니까 제주 요즘에 힘들다, 떠난다, 저도 영상 올렸지만 너무너무 많잖아요. 제주 집값이 너무 비싸서 못 살겠다. 그런데 이제 제가 서울에 며칠 있으면서 굉장히 객관적으로 한번 바라봤어요. 좋은 점이 뭘까? 물론 좋은 점 많죠. 좀 안 좋은 점도 있지만. 거기서 제일 좋은 점이 한 세 가지? 요 정도 있어요. 첫 번째는 제가 그렇게 원했던 미니멀 라이프가 저절로 됩니다. 정말로. 제가 한 5, 6년 전에 퇴사를 하고 아예 이제 직장은 이제 그만이다 하고 나서 짐 정리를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거의 한 30평 있는 거를 한 15평 정도로 옮겼다고 생각하시면 딱 이해가 되시죠? 정말로 제가 하고 싶은 게 미니멀 라이프였습니다. 큰 캐리어 두 개만 딱 남겨놓고 다 버리자. 안 되더군요. 그래서 유튜브에 그렇게 실천하고 계시는 분 보면 너무너무 존경스러워요. 그거 쉽지 않아요. 제가 한번 그렇게 옮겼습니다. 다 버리고 정리하고. 그런데 또 사게 되더라고요. 참 신기하죠? 근데 제주에서 살다 보니까 그게 자연스럽게 미니멀 라이프가 실천이 되고 있어요. 왜냐면 첫 번째, 작년에 저희 게스트룸에 매트리스가 떨렁 그냥 있어요. 원래는 그 매트리스 그 프레임이 같이 있었어요. 계속 갖고 있다가 이게 공간을 너무 많이 차지하잖아요. 항상 이렇게 침대가 놓여져 있어야 되니까. 근데 매트리스만 있으면 어때요? 그거를 이렇게 위에다가 벽에다 걷어놓고 그 다음에 공간을 또 활용할 수도 있고 딱 보기에도 좀 헌해 보이잖아요, 방이. 그래서 프레임을 이제 없앴어요.
그러고 보니까 손님이 1년에 한 번, 두 번 이렇게 친척들 가끔 올 때 매트리스 하나만 이렇게 깔아서 이렇게 맞이하다 보니까 굉장히 조금 좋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저도 가끔 이렇게 누워보면 이게 무릎을 굽혀야 되니까 이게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좀 간편하게 조립하는 게 요즘에 많다는데 뭐가 있을까 하고 이제 찾아봤어요. 찾아봤는데 이제 쿠팡이 가장 저렴하죠. 그리고 제주는 또 여러분 알다시피 또 배달료도 비싸다 어쩌다 그러니까. 근데 쿠팡에 그 플라스틱으로 돼가지고 조립하는 거 있잖아요. 굉장히 간단한 거. 그게 한 8만 얼마, 9만 얼마밖에 안 돼요. 퀸 사이즈가. 그래서 바로 신청을 했어요. 근데 배달비도 없는 거예요. 아, 역시 쿠팡이야 하고 신청을 했는데 중요한 게 그 다음날 전화가 왔어요. 그 업체에서 전화가 온 거죠. 제주 사시죠? 거기는 배달료가 10만 원 더 추가로 입금하셔야지 저희가 보내드립니다. 네? 그런 말이 거기 없었는데요? 아, 제주는 그래요. 거기 밑에 조그맣게 적어놨는데 못 보셨어요? 깜짝 놀랐죠. 그래서 일단 취소할게요. 그리고 이제 취소를 하고 나서 다른 데 이렇게 보니까 다 제가 못 본 거고, 그 다음에 어떤 데는 그게 적혀져 있지 않고 신청하면 전화가 따로 오고 이러는 거예요. 정말 몰랐거든요. 그 정도인지는. 비싸다, 배달료가 더 비싸다 해서 한 2배 정도나 되겠지 막 이랬는데, 어쨌든 매트리스 프레임, 그 프레임 같은 경우는, 침대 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일이 있었죠. 그래가지고 결국은 이제 뒤지다가 저렴한 거를 그 서귀포시의 가구점에서 그냥 샀는데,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어머, 이렇구나. 이래서, 와, 이래서 사람들이 물건을 잘 안 사게 되는구나. 이거를 제가 느낀 거예요. 그리고 저도 한 번 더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아, 이거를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리고 또 이것들을 사가지고 나중에 이사를 갈 때, 육지로 이사를 갈 때 들고 가야 되잖아요. 예를 들면 나는 평생 제주에서 늙어서 죽을 거야. 이러지 않는 이상은, 저는 아직 거기까지는 아닌 거거든요, 지금. 그래서 그러지 않는 이상은 사실 물건을 사게 되면 걱정이 앞서는 거죠. 어머, 이거 짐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또 이게 육지로 이사 비용도 생각해야 되고 막 이렇게 생각하다 보면 뭐를 이렇게 멈칫하게 되는 거 있죠. 그 느낌. 잠깐만.
생각해보자. 그리고 한 번 더 생각하면 그래, 이건 굳이 이거는 없어도 돼. 꼭 필요한 게 아니야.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갖게 되는 거는 너무나 좋다. 왜냐하면 육지에서는 정말 이게 실천하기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정말로 많이 안 사게 됩니다. 그리고 그거 아시죠? 여기 제주가 당근이 가장 많이 활성화된 지역이라는 거. 제가 몰랐어요, 그전에는. 어쨌든 저도 이사 오고 나서도 제가 어떤 이런 거를 경험하지 못했을 때는, 아이, 설마, 아유, 설마, 비싸봤자, 아유, 거기서 거기겠지, 약간 비싸겠지, 이러고 왔습니다, 저도. 그리고 1년, 2년을 살다가 보니, 그렇게 또 서울도 왔다 갔다 하고 그러니까. 근데 이제 2년 조금 넘어가면서 이제 이 실감이 팍팍 오더라고요. 왜냐하면 이제 어떤 것들을 바꿔야 되고 또 추가로 사야 되고 하니까 그때 이제 실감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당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이 침대 프레임 얘기인데 그것도 제가 알람까지 해놨는데 바로바로 나가더라고요. 얼마나 손들이 빠르신지. 그리고 뭔가 물건이 필요해가지고 딱 이렇게 서칭을 해보면 예를 들면 서울이 100원인데 여기는 한 150원? 어쨌든 비싸요. 이 판매 중고인데도 판매하는 단가가 비싸요. 우리가 어차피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가격은 형성이 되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그게 맞습니다. 얼마 전에도 이제 책꽂이 같은 거 장식장을 하나 이제 필요해가지고 책 같은 거 놓으려고, 아우, 세상에 그냥 서울이면 한 요 정도, 요 모델이면 이 정도 가격인데 비싸더라고요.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이 반대로 또 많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여기 제주 사시는 분들이 특히 저는 이제 대정읍이기 때문에 아이들 국제학교 단기면 1년 아니면 2년 아니면 여기 제주살이로 이쪽 대정읍도 많이 오시거든요. 예쁘다고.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이 어쨌든 짐을 키우고 싶지 않은 거죠. 그리고 갈 때도 그냥 요즘에 우체국에 박스로 보내시는 분 굉장히 많거든요. 물론 이제 식구가 많아서 이삿짐이 너무 많다 할 경우에는 그냥 크게 하나 부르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사실은 박스로 다 이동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저도 이쪽에 올 때 박스로 보냈어요. 그리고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침대하고 소파는 좋은 거 사자 그래서 여기 현지에서 샀고요.
그렇게 좀 많이 하다 보니까 당근이 여기는 굉장히 단가가 좀 높고 그 다음에 바로바로 빠집니다. 예. <laughs> 그래서 어쨌든 간에 자연스럽게 미니멀 라이프가 실천이 된다라는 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제가 이제 여기 서울에 이제 가끔 와서 며칠을 지내다 보면은 문득문득 느끼는 게 있어요. 요번에도 이 영상을 찍은 이유가 있어요. 뭐냐면 며칠 지내다가 이제 조금 여유가 있어서 저도 여자잖아요. 가끔 또 쇼핑도 가고, 제가 사는 이제 대정읍에는 이제 모슬포 쪽, 나간 모슬포 아니면 서귀포, 저 이마트 쪽, 아니면 제주시를 나가야 되는데 제주시는 그렇게 나가기가 쉽지 않아요. 의외로 신기하죠? 차로 한 4, 50분이면 가요. 가는데 신기하게 안 가게 돼요. 저는 이제 와인이나 아니면 제스코 가는 것 때문에 한 달에 한 2번? 요 정도 가지 거의 안 가거든요. 어쨌든 간에 서울 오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보이는 게 다 쇼핑센터잖아요. 자연스럽게 보이는 게 옷이고 자연스럽게 보이는 게 다 어떤 여자 치장하는 거 아니면 장식. 그러다 보니까 이게 살 확률이 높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딱 느낀 게 웃으면서, 물론 이제 불편한 것도 많죠, 제주가. 내가 이거 사고 싶은데 비싸게 사야 되고 이런 것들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저는 웃으면서 그런 생각을 해요. 어떤 소비하는 그런 패턴에서 약간 좀 안 사는 패턴으로 바뀌게 되고 있구나. 이건 너무너무 좋다. 정말 먼 훗날 몇 년 후에는 진짜로 가구나 이런 거 빼고는 정말 큰 캐리어에 2개 정도만 넣을 수 있는 제 소지품이 이렇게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게 제 꿈이거든요, 사실은. 점점 그렇잖아요. 나이 들면서 더 심플하게 살고 싶더라고요. 정말. 근데 그건 너무너무 힘들더라고요. 아, 요거 버리면 또, 아쉽고, 아, 요거 또 쓰게 되고, 아, 요거 버리면 또, 아, 아니야. 요건 요때 쓰면 돼. 요때 입으면 돼. 하다 보니까 못 버리게 되는 거죠. 제주 오시면 그런 것들은 아주 걱정 없이 자연스럽게 형성이 됩니다. 요즘에 하도 제주가 안 좋아, 제주가 비싸, 제주 집값이 너무 비싸서 지금 점점점 떨어지고 어떤 아파트는 그냥 10년 동안 임대로 굉장히 저렴하게 사세요. 분양이 하도 안 되니까요. 그런 광고가 많고, 또 한 달을 살아보고 집을 사세요. 굉장히 많아요. 지금 이제 약간 이제 걷다 보면 이렇게 물티슈랑 주는 거 있죠. 이렇게 광고지.
예, 학교 앞에 그런 게 굉장히 많습니다. 예. 안쓰럽죠. 진작 좀 적당한 가격에 적당하게 잘 가격이 형성되면 참 좋았을 텐데 이런 현상까지 생긴 게 안쓰럽긴 하지만 안 좋다라는 거는 저는 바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안 좋은 건 바꿔야 되는 게 맞고 지금 또 여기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 전국적으로 집값이 좀 문제도 많고 많이 또 제 가격을 또 다시 찾아가야 되고 여러 가지 좀 많지 않습니까? 여기뿐만이 아니라. 그래서 제가 서울에 머물면서 내가 정말 지금 만족하고 있는, 제주를 4년 넘게 살면서 정말 만족하고 있는, 그리고 제가 앞으로 노년이 돼서 살면서도 이거는 정말 내가 너무 잘한 일이다라고 여러분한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을 지금 영상으로 올립니다. 그렇다고 계획이 없던 분들이 제주에 오셔서 미니멀 라이프를 하시라는 건 아니고요. 많이 겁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젊은 분들 특히 제 후배들도 오려고 했다가 지금 취소하는 또 사례도 많이 생겨요. 거기 뭐 굉장히 심각한 거예요? 가면 큰일 나는 거예요? 아닙니다. 다 사람 사는 곳이에요. 그죠? 예, 사람 사는 곳인데 아마도 이게 이제 가격이 많이 형성돼 있을 때 들어오신 분들, 그러다 보니까 대출 받으신 분들, 또 여러 가지 서비스에 만족이 안 돼서 또 그런 것들을 경험하신 분들이 또 많다 보니까 이런 영상들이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 싶고요. 저희가 어디에 있든지 그 환경에서 노력하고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서 한다라면 또 다른 기회가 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도 살면서 제 커리어를 지속해서 못하는 부분들도 없지 않아 있어서 좀 답답한 부분도 있는데요. 반면으로는 또 제가 그 제주의 그림을 그릴 수 있는 또 기회를 마련해 준 거에 대해서 또 감사하게 생각하고, 이렇게 또 미니멀 라이프를 저절로 또 실행시켜주는 이 환경에, 내 상황에 감사하면서 뭐든지 내가 게으르지 않고 어디서나 열심히 노력을 한다면 분명히 기회는 올 겁니다. 기회가 왔을 때 사람들이 그 기회를 못 잡는 이유는 내가 평소에 준비되지 않아서 아닐까요? 그죠? 그래서 준비만 된다라면 많은 것들을 또 할 수 있는 기회들도 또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 겁내지 마시고 제주살이를 희망하셨던 분들은 또 오셔가지고 열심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단 이제 제가 영상을 몇 개 올렸지만 알고 오시라는 거죠. 그 알고 오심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냥 오시는 게 아니라, 아, 제주는 이렇구나. 그러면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 나는 이렇게 하면 뭐 그 정도는 겪을 수 있어. Why not? 여러분 어쨌든 다가오는 주말도 즐겁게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도 또 뵙겠습니다. 조금 힘들어도 일주일에 한 번은 제가 적어도 영상을 올릴 생각이고 계속 지금 실천하고 있어요. 이것도 저는 저와의 제주살이 하면서 약속한 것 중 하나랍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모든 도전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좋아요, 알림, 그 다음에 구독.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